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이번 주 투자의 생각은 엔비디아 컴퓨텍스와 분기 보고서를 보고 정리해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엔비디아 컴퓨텍스에서 얘기했던 가속 컴퓨팅에 대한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어느덧 씨피유 기반으로 컴퓨팅이 발전해온 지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오에스 등 모든 것들이 씨피유 기반에서 세워졌죠. 시간이 흘러 생각해보면 천구백육십사 년에 설립된 하드웨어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일 년 뒤에는 개인용 피씨의 시대가 열렸고 이천칠 년에는 스마트폰과 클라우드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처리해야 하는 데이터의 양은 엄청나게 증가했지만 이를 받쳐주던 씨피유는 무어의 법칙을 깨고 하락하기 시작했죠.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데이터의 양은 더 빠른 속도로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무어의 법칙이 작동하지 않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서 이천육 년 쿠다가 만들어지고 그로부터 약 십팔 년 뒤에 현재 가속 컴퓨팅의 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가속 컴퓨팅은 이제 꽤나 합리적이고 상식적입니다. 하나의 시간 단위, 어떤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을 작동하는데 시간 단위를 T, time이라고 놓고 가정하게 되면 어플리케이션의 작동 시간은 sequencing 작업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를 처리하고 그 다음 것을 처리하는 작업이죠. 운영체제를 가동한다든지 제어 로직을 실행한다든지 첫 번째 명령어를 실행하고 그 값을 받아서 두 번째 명령어가 실행되는 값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작업들, 한마디로 백 티에 해당하는 작업들은 완전히 병렬해서 작업할 수 있게 됩니다. 컴퓨터 그래픽스가 그렇고 이미지 처리나 물리적인 시뮬레이션, 조합을 최적화하는 작업이나 그래프 처리나 데이터베이스 처리, 딥러닝에 쓰이는 선형 대수학도 대표적인 예이죠. 그러다 보니 병렬 처리로 가속화할 수 있는 많은 유형의 알고리즘이 있고 이에 대한 아키텍처를 개발한 것이 쿠다입니다. 이로 인해서 기존의 씨피유가 하던 일 티와 그리고 병렬화시킬 수 있는 백 티를 동시에 연산하게 되므로 속도는 총 백일 티를 사용하다가 일 티로 줄어들게 되죠. 한마디로 백 배 빨라졌지만 에너지는 세 배만 증가했고 비용도 오십 퍼센트밖에 늘지 않더라. 이것이 가속 컴퓨팅의 핵심입니다. 피씨 시장에서는 이미 많이 겪고 있는 작업이죠. 천 달러의 피씨에 오백 달러의 지피유를 추가하면 엄청난 성능 향상 효과를 누리고 있는 셈입니다. 이를 데이터 센터에서도 적용하게 되면 일 billion 기준의 기존 데이터 센터에 오백 밀리언 정도의 지피유를 더하게 되면 에이아이 팩토리가 되어서 훨씬 더 많은 연산을 처리할 수 있게 되고 전력 효율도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게 되죠. 무어의 법칙이 끝난 그 순간부터 가속 컴퓨팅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가속 컴퓨팅을 한다는 작업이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기 때문입니다. C 언어 컴파일러를 통해서 실행되는 소프트웨어가 갑자기 백 배 빨라진다는 건 불가능하죠. 무언가를 바꿔야 했습니다. 이러한 가속 컴퓨팅의 비밀은 소프트웨어를 다시 지피유에 맞도록 작성하는 소프트웨어 rewrite, 한마디로 쿠다의 역량에 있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죠. 평소처럼 씨피유에 맞는 언어로 코딩을 하게 되면 엔비디아 쿠다가 이것을 하나하나 뜯은 뒤 다시 표현하여 병렬로 처리할 수 있게끔 지피유에 할당하는 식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엔비디아가 해온 일로 전 세계는 가속 컴퓨팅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죠.
이를 위해서 딥러닝 라이브러리인 cuDNN, 그리고 유체역학이나 신경망의 물리법칙을 따라야 하는 수많은 알고리즘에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물리학 라이브러리인 Modulus, 전세계 네트워킹 인터넷을 가속하는 Aerial 랜과 칩 제조에서 가장 많이 연산을 필요로 하는 부분을 가속화하는 cuLitho가 있죠. cuLitho 같은 경우는 티에스엠씨와 에이에스엠엘, 시놉시스가 사용 중이며 유전자 sequencing을 위한 Parabricks, 자율주행 시 경로나 각종 조합의 경우의 수를 판단하는 cuOpt, 그리고 양자 컴퓨터의 시뮬레이션에 쓰이는 cuQuantum과 엄청난 양의 데이터 processing 작업을 가속화하는 cuDF가 있습니다. 이러한 각종 라이브러리들이 삼백오십 개가 있고 각각의 라이브러리들은 지피유를 가속화하는 새로운 시장을 열고 있는 셈입니다. 지티씨 이공이사에서 블랙웰을 공개한 뒤 삼 개월 만에 이십육 년의 칩을 공개한 셈인데 이에 대한 디테일은 네이버를 통해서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자료는 앞서서 얘기 드린 건 가속 컴퓨팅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이번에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서 못다 했던 얘기들만 모아둔 자료입니다. 분기 보고서는 개인적으로 실적 발표에서 다 말해주지 않는 말들을 해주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이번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누가 가장 많은 칩을 구매했나 얘기에 앞서서 엔비디아는 총 세 가지 제품의 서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디지엑스와 에이치지엑스, 엠지엑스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 중에 엔비디아의 모든 네트워킹 제품을 넣는 디지엑스는 서버에 깔아줄 때, 데이터 센터에 깔렸을 때 매출 인식을 하게 되고, 에이치지엑스와 엠지엑스는 서버 기업들에게 판매할 때 엔비디아는 지피유만 판매하고 매출을 인식하는 식입니다. 따라서 구조를 되짚어 보시면 직접 고객과 그리고 간접 고객으로 나눌 수 있게 되죠. 이 중에 직접 고객은 서버 기업들이 사가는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있을 것이고, 간접 고객들은 결국에는 최종 수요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즉 최종 수요자로 마이크로소프트가 대략 엔비디아의 전사 매출 이십육 billion 정도, 이번 분기 이십육 billion에 이 점 육 비 이상을 차지했음을 알 수 있었고, 메타도 대략 이 점 육 billion 이상을 주문해서 각각 십 퍼센트 이상의 최종 주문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분기에는 고객사별로 정확히 최종 수요를 나눠주진 않았죠. 하지만 직접 고객 A와 B가 십삼 퍼센트와 십일 퍼센트만큼의 엔비디아 지피유를 사갔고, 그리고 간접 고객 A와 B가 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을 일으켰다. 이런 내용이 텐큐에 적혀 있었습니다. 이번 분기에는 특히 아마존과 구글 그리고 티어 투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들의 수요와 enterprise향 에이아이 서버 주문량이 크게 증가하기 시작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주문 구조와 공급 구조를 흐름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에이아이 서버를 주문한다, 이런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hyperscaler들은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나 메타, 아마존 같은 기업들은 여러 채널을 통해서 지피유를 구매하게 됩니다. 직접 엔비디아로부터 칩만 구매하기도 하고 다양한 서버 오디엠과 오이엠 그리고 유통업체나 파트너사와의 컴퓨팅 계약, 예를 들어서 코어위브와 컴퓨팅 계약을 맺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구매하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서버에 대해서만 보자면 주문 흐름을 볼 때 마이크로소프트가 서버 오디엠인 퀀텍 컴퓨터 혹은 서버 오이엠 기업인 슈퍼마이크로와 델이나 휴렛 패커드 엔터프라이즈 같은 기업에게 주문을 넣게 됩니다. 그 경우 지피유 생산 기업인 엔비디아는 이들에게 납품하는 폭스콘이나 위스트론, 티에스엠씨 등으로 주문이 넣게 되죠. 이 과정에서 장비의 주문 흐름을 생각해보면 주문량이 생각보다 많다면 티에스엠씨의 씨오더블유오에스 웨이퍼 처리에 사, 오 개월 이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는 이런 장비, 그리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에이치비엠 장비들을 최소 육 개월 전에 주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급 흐름을 생각해보자면 반대로 가게 되겠죠. 공급 흐름은 칩을 만드는 티에스엠씨와 지피유 모듈을 생산하는 폭스콘, 그리고 지피유 baseboard를 만드는 폭스콘과 위스트론, 지피유 완성품을 받아들이는 엔비디아가 이를 아까 말씀드렸던 직접 고객, 서버와 rack 조립을 하는 폭스콘, 퀀텍 컴퓨터, 슈퍼마이크로, 인벤텍 같은 기업에게 판매하게 되고 이들이 서버를 운영하는 마이크로소프트에게 파는 식입니다. 에이아이 붐이 시작된 이후로 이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클라우드 기업들의 주문이 두드러졌고 사 분기부터는 각 국가별로 자체적인 에이아이를 개발하려는 수요가 sovereign 에이아이와 그리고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개발하려는 enterprise 에이아이라는 이름으로 이들이 증가하기 시작했고 일 분기에는 실제로 이들이 성장을 견인하게 됐습니다. 기존 고객들의 에이아이 사용량이 증가하고 신규 고객들이 자체 에이아이 테스트용 수요가 몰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분기 보고서의 성장 파트를 보시게 되면 인상 깊었던 요소는 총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인피니밴드 매출이 큐오큐로 오 퍼센트 감소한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엔비디아가 공급 시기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것일 뿐 큰 문제는 없음을 말했습니다. 네트워킹 매출에 대한 우려는 이미 디지엑스 지비 이백, 엔브이링크 칠십이가 엔비디아 전체의 하이엔드 에이아이 서버 주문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함이 확인됐기 때문에 한시름 덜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엔브이엘 칠십이 제품은 엔브이링크와 엔브이스위치, 스펙트럼과 블루필드 디피유 등 다양한 네트워킹 제품을 통합해서 제품화시킨 것이기 때문입니다. 칩에서 마진이 낮아진 만큼 이것으로 상쇄하는 게 목표였죠. 그 목표를 이뤄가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고객 유형의 수요가 증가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enterprise와 소비자 인터넷 기업들의 주문량 증가가 증분값 중에 두드러졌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번 일 분기 내내 실적 발표에서 다른 서버 기업들도 새로운 유형의 고객들이 증가하고 있고 새로운 산업에 새로운 에이아이 사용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이런 말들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보실 수 있었는데요. 특히 많이 주문했던 건 테슬라와 엑스에이아이 그리고 구 트위터인 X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형 클라우드 매출 비중이 줄어드는 점입니다. 이제는 대형 클라우드 기업들보다 상대적으로 티어 투 클라우드 기업들, 코어위브나 람다, 오라클 등으로 지피유 사용 수요가 몰리고 있다고 볼 수 있고, 특히 enterprise와 다양한 고객들의 수요로 몰려감에 따라서 이전에 집중되어 있던 수요가 조금 더 많은 고객에게로 퍼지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사 분기에는 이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음을 말했다가 이번 분기에는 사십 퍼센트 중반대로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였습니다. 매출이 느는 만큼 공급 계약 규모도 같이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주문 흐름 구조와 공급 구조의 특징을 이해하셨다면 대만 언론에서 한 번씩 티에스엠씨 씨오더블유오에스 장비 주문이 늘었고 이십사 년 말 혹은 이십오 년 말 capa는 월 몇만 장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주가에는 먼저 반영되겠구나, 이런 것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그만큼 미래의 수요를 받았기 때문에 장비 주문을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최종 수요자인 기업들의, 그리고 클라우드 기업들의 엔비디아 지피유 주문량이 늘어났을 때 엔비디아가 이런 리드 타임에 맞춰서 전체 공급업체인 티에스엠씨와 폭스콘, 퀀타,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에게 구매 약정 금액을 늘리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분기 보고서에는 이러한 트렌드를 다시 한번 검산하는 역할 정도입니다. 높은 수요에 기반해서 구매 약정을 계속해서 늘리고 더 늘리고 있는 만큼 이 분기 수요도 계속해서 좋을 거라고 검산할 수 있겠죠. 엔비디아가 추구하는 긍정적인 사이클의 핵심은 새로운 사용 사례를 연구하고 새로운 산업에 에이아이 팩토리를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가속 컴퓨팅이 무엇인가에 대한 컴퓨텍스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이런 라이브러리와 그리고 칩에 대한 알앤디를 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팔 점 팔이 billion의 다년간의 계약을 약 오 년치의 계약을 하고 있음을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 분기까지는 중국 수출 규제로 인해서 호퍼 수요가 유지되지 않을 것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도 우려를 조금 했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중요성이 많이 내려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중국용 수요를 걱정하지 않고 있는데 이러한 수출 규제의 디테일과 걱정하지 않는 이유에 대한 자료는 네이버를 통해서 공개되어 있습니다. 일 분기 실적에 대한 주요 애널리스트들의 코멘트를 살펴보고 개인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모건스탠리였는데 이번 분기는 호퍼에서 블랙웰의 전환에 있어서 블랙웰 제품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다들 호퍼를 굳이 주문하지 않고 블랙웰로 주문을 미룰 것이다. 이러한 에어포켓 주장이 많았었죠. 이에 대해서 엔비디아 경영진은 에이치 이백의 양산과 출하가 이 분기부터 시작이 되고 블랙웰의 초도 생산은 이 분기, 양산은 삼 분기, 출하는 사 분기에 이뤄질 것을 언급해서 이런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예상보다 일 분기 더 빠른 생산이기 때문이죠. 모건 스탠리는 현재 고객들에게 듣는 수요가 공급망 내 인터뷰보다 훨씬 더 낙관적임을 강조했습니다. 한마디로 보자면 앞으로 주문할 것 같은 사람은 많다, 이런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모건 스탠리는 사 분기부터 그리고 이번 삼월에 지티씨, 이번 오월에 치러졌던 일 분기 실적 발표까지 계속해서 추론 수요가 여전히 높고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음을 짚었습니다. 훈련보다 약간 더 추론 수요가 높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임을 말했는데요. 이 부분은 아직 에이아이 배포의 초입임을 시작하면 꽤나 긍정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네트워킹 사업의 밝은 미래를 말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인피니밴드의 공급 문제로 인도량이 적었고 때문에 큐오큐 성장이 많이 견인되지 못했는데, 하지만 최근 마이크로소프트가 에이엠디의 instance를 제공함에 있어서 에이엠디 것을 엮을 때에도 이더넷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엔비디아의 인피니밴드만 사서 엮었음을 알려졌고, 젠슨 황 씨이오가 자신이 이더넷에 올인하겠다고 말했으며 일 년 내에 수 billion 달러의 규모가 될 것임을 말한 점, 네트워킹의 매출 성장 속도가 이 분기에는 회복될 것이라고 말했던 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마지막은 시티입니다. 시티는 엔비디아 경영진의 코멘트와 최근 공급망 변화를 살펴볼 때 블랙웰 초기 램프, 한마디로 삼 분기까지의 생산량은 대부분은 에이치백 보드에 직접적으로 호환되는 비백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향후 사 분기와 내년 일 분기로 갈수록 지비이백의 엔브이링크 칠십이 시스템 출하량이 증가하는 그림이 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에이아이 지피유 mix에 대해서는 추론용 칩으로 여전히 암페어 시리즈가 출하되고 있기 때문에 지피유 mix 추정치도 꽤나 중요했는데요. 이 비중이 이십오 년까지 유지될 것이라고 봤고, 에이치백은 올해 사십 퍼센트, 내년엔 이십 퍼센트 정도, 비백은 올해 삼십오 퍼센트, 내년에 사십일 퍼센트, 루빈으로 넘어가게 되면 루빈이 내년에 다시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번 주 네프콘을 통해서 전해드렸던 독점 콘텐츠는 총 다섯 개였습니다. 주간 전략 보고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이번 주 실적 발표 내에 칠 주차 열여섯 개 기업에 대한 upcycle과 downcycle 비교 차트를 만들었으며, 특히 이번 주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많았었죠. 그들의 non 에이아이 수요와 그리고 에이아이 수요에 대해서 정확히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엔비디아 컴퓨텍스 이공이사 삼 개월 만에 공개한 새로운 무기 루빈에 대해서 다뤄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속 컴퓨팅이 현재 생산성을 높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세 번째는 퍼스트 솔라의 두 번째 기업 분석 자료입니다. 일 분기 계약 에이에스피가 영 점 삼일 달러로 삼십일 센트였는데 사월 시장 가격은 영 점 삼오 달러로 삼십오 센트로 꽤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capa가 모두 판매되어 있다는 만큼 현재 계약하는 단가가 얼마나 오를 때 이십칠 년의 이피에스가 얼마나 오를지에 대해서 정리해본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시장 규모를 결정하는 요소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어느 만큼 태양광이 침투했을 때까지도 이러한 망 안정성, 계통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에 따라서 이에스에스가 전력망에 얼마나 긍정적인지를 보여준 데이터가 이번 봄에 카이소 데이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한번 다뤄봤습니다. 네 번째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 텐 큐 내의 디테일만 정리한 심화편이었습니다. 누가 엔비디아 칩을 가장 많이 구매하고 공급하는지, 수출 우려에 대한 우려와 기회, 그리고 일 인당 생산성을 비교해본 시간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속 컴퓨팅의 얘기에 앞서서 소프트웨어가 세상을 잡아먹을 것이라고 예언했던 소프트웨어 일 점 영 시대의 마크 안데르센 칼럼을 설명한 자료입니다. 가속 컴퓨팅의 핵심은 소프트웨어 기반을 병렬 컴퓨팅에 맞도록 다시 작성하는 것에 있고, 소프트웨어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현재의 알고리즘 가속 컴퓨팅이 생긴 것이긴 만큼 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도 굉장히 재밌던 것은 애플이 엑손모빌의 시총을 넘겼을 때 의견이 상당히 분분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것이 현재 애플과 엔비디아의 시총 차이와 비슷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도 한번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이번 주 투자의 생각 유튜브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